유튜브 친구들 안녕 하십니까? <laughs> 페인트계 아이언맨 그로우리치 페인트입니다. 자, 어제 이제 그 프라이머 작업하고, 프라이머가 젯소죠. 던에드워드의 이제 울트라 그립이라는 젯소를 사용을 했고요. 자, 맨손입니다. 정확하게 지금 13시간 30분 정도로 말려놓은 지금 상태고요. 이렇게 2회 도장으로 이제 칠을 해놨어요. 이게 이제 가장 기초가 되는 올퍼티가 끝나고 이제 초벌 도장 공사가 끝났고요. 2회 도장 후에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보수 퍼티를 이제 이렇게 가기 전에 이제 지금 퍼티 작업을 해놓은 거고요. 직각 같은 경우는 이제 다 살아있죠, 이쁘게. 이렇게 다 이쁘게 잘 살아있고요. 지금 이제 도어 같은 게 좀 중요해서, 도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너무 많이 또 뿌리게 되면은 흘러버려요. 지금 이제 면 자체가 굉장히 지금 굵게 나왔는데, 이제 이 위에다 또 이제 칠을 올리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중력에 의해서 흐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온사포로 이제 샌딩 작업을 한 다음에 이제 시공에 들어갈 거고요. 자, 실리콘, 코너 실리콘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저께 미리 다 싸놓고 나왔어요. 하지만 오늘 한번 다시 또 싸서 좀 이제 실리콘의 수명을 좀 더 이제 올릴 생각이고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던, 도장이 되어 있지 않던 이제 MDF나 아니면 합판, 석고바닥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프라이머가 이제 2회는 들어가줘야 강도면에서 좀 우수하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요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화필붓, 미술붓으로 찔러 넣으면 사이즈가 딱 맞아요. 그래서 1차로 한번 싹 발라놓고, 여기 이제 정벌이 묻겠죠? 묻기 전, 묻으면 이제 고온오라로 한 번만 훑어주고 뿜칠로 이어서 가면 이제 크게 티가 나지 않습니다. 특히 이제 이런 아예 보이지 않는 이런 코너들도 저희가 이제 디테일을 잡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칠이 빠져 있으면 나중에 이제 검해 보여요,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신경을 좀 잘 써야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